자나깨나 말조심, 성철스님 말씀. 왜 말 많은 사람은 믿음이 가지 않을까요? 불교는 특히 말조심의 종교입니다. 열 가지 선업 중에서 불망어, 불악구, 불양설, 불기어 등 말에 관련된 게 무려 넷이나 됩니다. 말로써 바깥과 얽히다 보면 온갖 구설수에 휘말리기 십상이라는 가르침입니다. 성철 스님의 수행자 오 계를 보세요. 그 둘째 계율이 바로 말하지 말라입니다. 심지어 공부하는 사람들끼리는 막 싸운 사람처럼 대면대면 말을 아끼며 지내야 한다고 가르치실 정도였습니다. 고요한 산속 연못을 보세요. 바람이 불지 않으면 하늘이 그대로 비칩니다. 하지만 돌멩이 하나만 던져도 온 연못이 일렁이며 맑았던 물이 흐려집니다. 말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마디 잘못하면 평생 쌓은 신뢰가 무너집니다. 말을 아끼는 건 자기 내면으로 돌아가는 여행입니다. 자기 속의 부처와 만나려는 사람이 바깥을 향해 따따붙다 말이 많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. 오히려 티끌로 뒤덮여 어두워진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고 그 마음자리를 닦고 또 닦아야 합니다. 오늘 하루 말을 반으로 줄여보세요. 그러면 마음이 한결 고요해질 겁니다. 침묵이 때로는 가장 큰 지혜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관세음보살.